사용 방법 아주 간단하죠. 여름 해수욕장에 놀러 갈 건데 휴대하면 좋을 아이템 다섯 가지 추천해줘. 했더니 얘가 뭐라 그래요? 일, 이, 삼, 사, 오 이렇게 답을 해주죠. 이런 것들은 너무, 너무 뻔한 거니까 한번 또 넘어볼게요. 자, 어린 아이들이 좋아하는 소다맛 탕후루, 어, 이걸 온라인 쇼핑몰에서 판매할 건데 너가 상세 페이지를 구성해줘, 계획해줘 했더니 이렇게 쭈루룩 또 답을 내줘요. 이런 거 네이버에서 검색하면 안 나오잖아요. 어, 막 또 어그로라고 해가지고 나올 것처럼 하지만 클릭해보면 엉뚱한 이야기 하고 있고 이런 것들이 많아요. 근데 이런 생성형 챗봇은 물론 엉뚱한 얘기 많이 하지만 최소한 잘 알려진 정보에 대해서는 거짓말을 많이 안 합니다. 음. 자, 위 내용을 목록 형태로 요약해줘. 목록 형태로 한꺼번에 요약을 해줬죠. 이런 것들이 다 가능하다라는 거예요.